뭐부터 해야지, 자기?
냉장고에 있는 거를 한번 보자.
맞아. 냉장고 정리를 해야 돼.
일단
그래서 같이 이렇게 노력하시는 모습은 너무 좋다.
정리했습니다. 정리.
그쵸. 식단을 관리를 하려면.
뭐가 있는지도 궁금해요. 사실 냉장고 안에 뭐가 있을지 너무 궁금해요.
보자.
뭘 빼야 될까?
가만히 있어봐.
콜라가 딱 보이는데?
콜라?
콜라. 아, 콜라.
저것도 한입털이 딱 좋은 사이즈.
그러니까 귀여운 콜라.
저희 집 냉장고에도 있거든요.
콜라가 딱 어떻게 들어있?
아니, 콜라에 들어있는 액상과당이 혈당을 되게 빠르게 올려서요. 당뇨 환자분들한테는 진짜 안 좋아요.
아, 그래요?
예, 액체 형태로 되면 흡수도 빠르고 안에 있는 액상과당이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되게 작은 사이즈의 당이라서 흡수가 되게 빨라요.
아, 그렇구나.
혈당도 많이 올리고.
여기 하나 더 있잖아.
진짜 잘라야 되겠네. 진짜.
먹으면 안 돼. 이거 빼야 돼.
아, 이거 목마를 때 먹어야 되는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물 드세요, 물. 그 다음에, 아, 맞아.
얘는 빼야 돼.
이거 햄.
이거는 소세지잖아.
이거 빼야 되고, 빼야 되고.
이건 내가 이제 이거 끊어야 돼, 이제. 끊어야 되고. 맥주 안 되는데, 이거. 목마를 때 먹어.
아니, 목마를 때 무슨 상관이야. 이거 많이 먹으면 돼.
이제 없는데?
여기 하나 더 있잖아, 여기. 이거 우유는 괜찮아.
아니, 그거 다 그렇게 찾아내면 어떡하냐?
젓갈도 염분이 많아서 이거 안 좋다 그러더라.
<gasps> 이거 물 말아 먹을 때 먹으면 좋아.
근데 맛있잖아. 밥도둑이잖아.
안 좋은 것만 맛있대, 맨날.
다 빼네, 다 빼. 없네, 없어. 얘도 빼!
아, 잠깐만.
삼겹살 이거 먹으면 안 돼.
삼겹살은 이거 고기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고지혈증. 안 돼.
저거는 버리실 거면 저 주세요.
저거 내가 뺐어요.
저거는
<laughs> 예.
아니, 저거 수육으로 먹으면 괜찮지 않나?
기름만 잘 잘라서 먹으면 돼요. 삼겹살은.
삼겹살 기름 잘라서 안 드실 거잖아요.
아, 그렇죠. 저는.
<laughs>
네.
아니, 거기다가 소금 있죠, 왜? 저 참기름 소금?
네, 기름장.
네네네네.
아니, 그거를 그냥 듬뿍 찍어서 먹어. 아, 진짜로요.
아우, 이제 참, 네.
그래요.
근데 드셔도 돼요. 너무 날씬하잖아요.
근데 고지혈증 있으시잖아요. 안 되죠.
그러면 안 돼?
체형이랑 고지혈증은 상관이 없어요.
아, 그래요?
네.
날씬한 사람도 고지혈증 걸려요?
그럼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고지혈증이랑 더 밀접하게 연관이 있는 지방은 피하 지방이 아니라 내장 지방이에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지방이다 보니까 팔다리가 마른 사람들도 충분히 고지혈증의 위험성은 있거든요.
아.
식습관이 나쁘다고 하면 반드시 검사를 해보시는 게 좋아요.
저거 빼야 돼, 저거. 라면. 나 라면 끊을 거야.
아, 진짜지?
빼, 빼, 빼.
진짜 라면 안 먹을.
안 먹어. 저도 안 먹어, 이제, 진짜.
라면, 와, 완전한 이별.
진짜로.
아, 이제 안 먹으려고요.
잘하셨어요.
아니, 진짜로.
아, 우리가 뭔가 건강해진 느낌이다.
사람이.
아, 근데 아깝다, 이거 좀.
아니, 저기 다 갖다 버려.
아니, 저 음식들을 아예 드시지 말라는 게 아니고 빈도를 좀 줄이시면 되죠.
그렇죠.